혹시 축구 보다가 헤딩이 맞냐 헤더가 맞냐 이거 헷갈렸던 분들 계시죠? 오늘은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이 혼란의 뿌리는 멀리 일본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. 옛날에 축구 용어들이 일본을 거쳐 들어오면서 원래의 모습이 조금씩 변형된 거죠. 영어 원어민들은 행위를 명사로 표현하는데 우리는 괜히 아이엔지를 붙이는 걸 좋아했습니다. 그래서 공을 머리로 치는 건 사실 헤더인데 한국에 오면서 헤딩으로 굳어진 겁니다. 이 아이엔지 패밀리를 기억하시죠? 크로스 대신 센터링, 핸드볼 파울 대신 핸들링, 전부 다 모여서 아이엔지 동맹을 만든 셈입니다. 그렇다면 지금은 뭐가 맞을까요? 헤딩은 우리 입에 너무 익숙해져서 국립국어원에서도 공식 표준어로 인정했습니다. 그리고 헤더는 원어민이 쓰는 그야말로 정품 표현이죠. 결론은 둘 다 틀린 말이 아닙니다. 여기서 얻는 교훈은 뭘까요? 중요한 건 헤딩이냐 헤더가 아니라 결국 골을 넣겠다는 의지라는 겁니다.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. 방식은 조금 달라도 목표를 향해 머리를 쿵 하고 갖다 대는 그 순간이 가장 값진 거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팁 하나. 원어민들이 실제로 쓰는 표현은 헤딩골도 헤더골도 아닌 바로 헤디드 골입니다. 앞으로 축구 보다가 해설자가 뭐라고 하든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세요. 아, 둘 다 괜찮아 하고 유쾌하게 웃어 넘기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